안녕하세요, Temny입니다. 아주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너무 많이 쉬었어요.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삼각대를 꺼냈는데 나사홀 부분이 부서져 버렸지 뭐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고쳐볼까 합니다. 제 새로운 3D 펜과 함께 컬러에 맞춰서 굴러다니는 검은색 필라멘트로 시작합니다. 이게 원래 이런가? 왜 이렇게 나오지? 오랜만이니까 그럴 수 있겠구나. 제가 쉬는 동안 이사도 했고 새로운 회사로 다시금 노예가 되었습니다. 마치 자유를 외치기 전에 노비가 된 거죠. 그래서 오랫동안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어요. 핑계인 거 티났나요? 아니 뭐 이런저런 일이 많기도 했고 사실 좀 귀찮기도 했고. 이게 왜 흘러내리지? 빠르게 치우고 다른 필라멘트를 쓰겠습니다. 역시 다른 걸 쓰니까 소리부터 달랐어요. 아, 이래서 충전기도 정품 쓰라는 건가? 나사가 들어갈 배사홀 구멍도 잘 잡고 붙여줍니다. 시험 삼아 한번 조립해보고 고정이 잘 되는 것 같으니 매끈하게 다듬어 줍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찍으면서 채널 로고도 다시 디자인을 했고요. 또 앞으로는 약간 작은 피규어나 작품 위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큰 거는 너무 오래 걸려요. 다 다듬었으니 다시 한번 조립해 볼게요. 손에 힘이 없나. 자, 이렇게 수리가 완벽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 영상부턴 편하게 찍을 수 있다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